그 유명한 헤수스 가야르도.
12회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상대가 엄청 커요.
아니 키도 크고 상대 진짜 다리가 너무 길다.
네. 어휴, 엄청.
아, 오른손 단발 좋았습니다. 박종팔 초반. 밀고 돌아가는 박종팔. 레프트. 아, 더블입니다. 다운.
뭐야, 어떻게?
맨 처음에 초반에 다운됐을 때 이걸로 종팔이 형 시대는 끝났구나.
근데 그 당시엔 참 운동을 많이 했어. 아침 운동도 많이 하고 운동을 많이 하니까 앞으로 넘어지면 충격이 많아요. 그래서 일어나더라고. 딱 이렇다 받치고 일어나는데.
저렇게 앞으로 쓰러지면 일어나기 쉽지 않아요.
아니 뭐야, 코를 맞으셨나?
1회전 조심해야 됩니다.
일어나셨어.
대개 이 복서들이 앞으로 넘어지면 잘 일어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시합을 앞두고 정말 맹훈련을 했다는 것이 저럴 때 입증이 돼요.
네, 그렇죠.
네.
그 좋은 경기를 지금 하고 있죠.
네, 박종팔 선수의 그 투지, 그 주먹의 강도는 같습니다만 완전히 이제 옷을 갈아입은 폭이 됐어요.
네.
네.
와!
제대로 들어갔다.
가야르도 들어와.
주고받았습니다.
놀랬어, 지금 놀랬어.
놀랬어.
쳐다봤어.
놀랬어.
어이없는 표정 가야르도. 박종팔 선수가 다시 들어갑니다. 이제 가바위를 때렸습니다. 레프트
막 엉겨 붙으려고 하네.
스윙이 너무 느려. 와.
와.
끝났어,
멈춰야 돼,
제대로 들어갔다.
하나도 안 힘들어하셔.
다시 일어나?
많이 벙벙한 가야르도 기술 다시 8 다시 올렸습니다. 받아들면서 몰아쳤습니다.
네, 그렇죠.
네, 2회도 시작됐습니다. 네. 다시 자신을 얻은 박종팔 들어가고 있습니다. 겁먹은 표정의 가야르도 잘 피하고 있습니다. 레프트, 아, 저 왼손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박종팔 선수는 그 야구
네.
가야르도 겁먹었다. 표정 봐봐. 그지?
아까랑 달라.
겁먹었어.
알 수 있는
네, 인기 다시 라이트 다운! 휘청거리는 가야르도.
정말 미친 경기였죠. 역시 박종팔 선수니까 해낼 수 있는.
야, 저거 다 지쳐서 큰일 났네. 이제 졌나 보다 하면은 또 살아나가지고 또 때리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승리를 하면서 타이틀을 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박종팔, 박종팔 막 그러는 거죠, 그때.
등을 돌리고 딱 견제하겠습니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TKO, TKO.
네, 박종팔 선수가 가야르도와 2회 통쾌한 역전의 KO승을 거두면서 WBA 슈퍼 미들급 챔피언이 됐는데요.
네,
너무 잘하신다.
아, 진짜.
너무 잘하신다. 너무.
박수, 박수.
너무 잘하신다.
주먹 너무 무섭다.
저 선수를 딱 봐봐요. 헤수스 가야르도가 정말 잘생겼어요.
그러네요. 네.
꽃미남 스타죠.
우리가 잘생긴 애들 보고 제일 무서워를 해.
왜요?
그만큼 기술이 좋다는 거지.
안 맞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지.
얼굴 안 맞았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야, 저렇게 얼굴이 좋아가지고 어떻게 권투를 하지만은 저 선수가 국가대표를 오래 했던 거야.
메이웨더도 별명이 프리티 보이잖아요. 얼굴이 네, 맞은 적이 없기 때문에.
맞은 적이
보니까 이제 그 상대가 장신의 또 왼손잡이인 거예요. 그러면 잘 안 맞거든요.
그럼.
그 선수를 KO 시킨다는 게 어려운 건데 또 한 번 KO 됐다가 또 이기셨잖아요.
근데 바로 그게 다른 거 없어. 너 죽고 나 살자요. 일단 링에 올라가면은 우리가 링에 올라가가지고 저렇게 커도 내 눈에는 나보다 크게 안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링에 올라갔을 때 항상 내가 자신이 있었던 것 같아. 내가 케어패를 당했을 망정 부딪히는 거야 그냥.
아니 근데 사실 아까 그 정말 그토록 원하던 WBA 챔피언 벨트 어디 지금 어디 갖고 이게 제일 궁금해요 사실.
보관하고 계시죠?
아, 있으시겠지.
실제 보고 싶다 해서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이거 진짜 금인가요?
어머머머머.
이거
와, 영롱하다.
이거 우리 차봐야 돼 배.
무거워. 진짜 금으로 한다고.
못 만져보겠어.
아니 얼마나 무거워?
World Boxing Association WBA.
맞네. 챔피언.
챔피언.
몇 년도지?
저 한번 차봐도 될까요?
이야.
선수 내내 벨트가 한 번도 없었어요.
한번 차보세요.
김동현
챔피언.
챔피언.
아유.
챔피언.
야, 김동현 꿈 이뤘다.
야, 딱 어울리네.
아, 사람이 달라 보인다.
아니 저도 한번 해볼게요. 저 지금 여기 이 아이한테 아주 좋은 선물, 좋은 선물, 좋은 기운.
기운, 그래.
야, 이거 진짜.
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미리 진짜 챔피언 벨트 차본 거 아니야?
정말 행운하네.
이거 진짜 이거 좋은 기운, 진짜 좋은 기운.
와, 나 이거 진짜 좋은 기운이야.
이건 뭐예요?
뭐야, 뭐야? 이것도 뭐야?
아, 이거는 IBF.
IBF.
IBF. 이게 더 오래된 거야.
이거 좋은 기운이다 이거 진짜.
근데 이게 손이 이렇게 올라간다. 그죠? 이게 딱 차니까 뭔가 그냥 해냈다는 느낌이.
우리 남녀 복식 프로레슬러 같잖아.
혼성 경기.
이야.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아니 근데 저는 사실 또 인기가 있다면 그에 따라오는 것이 돈인데 그때 파이트 머니가 굉장하다고 들었는데 얼마 정도 되셨어요?
제일 중요해. 제일 궁금해.
나는 아마 좀 다른 선수가 좀 더 받았어요.
당연하죠.
중량급이라?
아니, 되게 많이 더 받으셨다.
어느 정도 다른 선수가 어느 정도면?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IBF를 도전하면 도전할 때는 별로 못 받아. 나 같은 경우는 도전할 때 나는 5천만 원 받았지.
도전하는
게.
그때 첫 게임.
80년도 5천.
미국 시합 같은 경우는 한 1억 5천이었으니까.
1억 5천 받았다고요? 그 당시에?
그렇지.
월급이 그때가 3, 40 정도였을 걸요.
그러니까 10배야, 10배.
근데 아파트 가격으로 치면은 더 높고.
500, 2천 막 이랬잖아.
아, 근데 지금 아파트 얘기했는데 갑자기 한숨을 쉬셨는데.
아니 뭐라도 샀겠죠 지금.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샀어 안 샀어? 라는 코너가 있어요. 네. 라는 코너가 있어요.
당연히 샀지.
야!
당연히 샀지.
야!
지금까지?
처음이야.
사도 많이 샀지.
많이요?
강남의 땅을?
강남에는 근데 강남에 안 샀어.
어디야?
아니 뭐 어디에 샀죠 솔직히.
어디서 샀어요?
아니 시합이 잡히면은 미리 땅을 샀어.
우와. 선결제, 선결제.
그만큼 또 자신도 있었다고.
들어올 돈이니까.
내가 그 개런티에 맞춰가지고 제일 처음에 샀던 데가 당진의 만평이었어.
네.
그러면서 계속 올라왔지. 뭐 화성, 당진, 이거 저 안산
위쪽으로.
근데 레전드 중에서는 가장 재테크 개념이 있었던 분이네. 다 안 샀다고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잘했지.
지금이 중요해요. 지금 갖고 계세요.
가지고 있었던 데가 이 자리 안 나왔지 오늘.
아니, 그래도 나와야죠. 아니, 돈 벌러 나오신 거 아니잖아요.
돈 벌려고 떠나기 이전에 여기 안 나와도 신간 팬이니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보면 내가 여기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없으시다는 얘기죠. 정확히 얘기를 해주세요.
아, 다 털어불고.
다 털어불고.
아니 어디에 터신 거예요?
흔히 말로 한 군데 투자했다 잘못되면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잖아요.
아, 뭐가, 뭐 사기 당하셨나 보다.
브레이크.
그러니까 이 말을 안 듣는 거야. 이 옥이 똥꼬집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아, 아까
포기를 안 하셨구나.
이게 미쳐.
아까 권투 얘기할 때는 톤이 많이 높으셨는데 지금 톤이 너무 낮아서.
기죽인 소리를 해. 그러니까 왜 다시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기사 드릴게요. 기사 드릴게요.
이 얘기하지 맙시다.
기죽인 소리 하면 안 돼.
아, 근데 길을 살려드려야 되는데 이 얘기를 해야겠네요. 자, 남진의 최고 라이벌 누굽니까?
나훈아.
나훈아.
나훈아죠. 메이웨더는요?
파키아오죠.
자, 그러면 박종팔에게 희대 라이벌 나경민 챔피언이 있었어요. 예.
복싱 올드 팬들은 아마 잊을 수가 없는 이름인데 박종팔이 돌주먹이라면 나경민은 쇠주먹이라고 불렸습니다.
네.
쇠주먹.
예.
강력한 거 아니에요? 쇠가 더.
예, 강력한 하드펀처여서 상대방을 무조건 눕히는 선수였는데 81년에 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프로 복싱 선수로 데뷔를 하게 되는데 세 경기 만에 한국 챔피언 벨트를 차지하면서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준 권투 선수였습니다.
위협적이다.
예.
그 당시 박종팔 대 나경민의 경기를 보기 위해 문화체육관에 3,000명이 넘게 몰렸고 TV가 당시 뭐 많이 없어서 TV 중계를 보기 위해서 길거리에 사람이 없을 정도로.
콘서트다.
모래시계 드라마처럼.
그렇죠.
우리 때.
네.
시합 때는 문화체육관에 가면은 한 100m 정도 줄을 서가 기다리고 있어.
3,700명까지가 들어왔을 거예요.
중계방송이 있는 날은 길거리가 한가했어요. 차들도 잘 안 다니고.
야, 경기.
시대의 라이벌. 무섭다.
이건 진짜 오랜만이다.
돌과 쇠.
보니까 더 재밌어.
야, 저분 눈빛 봐봐.
와, 11전 11승이야.
나경민 선수 눈빛.
없어.
이 경기는 라이벌전이고 동양 타이틀 매치가 그늘에 가려있는 듯한 그런 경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다가서고 있는 나경민입니다. 잽으로 견제하고 뒤로.
오, 너무 세다.
아, 이거
주먹이 진짜 세다. 주먹이 진짜 세다.
와, 쇠가 돌을 부쉈어.
1회전 끝났습니다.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시합인데 우리 종팔 선수가 힘이 빠진 거지.
박종팔 선수 7회전 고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군요. 박종팔 핀치에 모였습니다. 저기서 빠져나와야 될 것 같아요.
빠져나와야 됩니다. 우선 붙어줘야 되겠죠?
밀려있습니다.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천하의 박종팔이.
박종팔. 다시 뒤로 물러서고 있는 박종팔.
와, body blow 너무 세게 들어갔다.
배가 좀 데미지가 갔어요.
역시 박종팔 선수가 7회전을 넘기질 못하는군요.
아, 졌구나.
천하의 박종팔이 KO패를.
졌구나.
뭐야?
또 붙었어요?
다시.
리벤지?
이를 가셨겠다.
이를 팍팍 갈았지.
동양 미들급.
아유, 청코너가 됐어요, 이제. 도전자가 청코너거든요, 보통.
박종팔이 이제 뺏으러 온 거죠.
네.
오늘 재대결 과연 박종팔 선수가 다시 한번 재탈환을 할 것인지 나경민 선수가 자기 챔피언의 자리를 재확인할 것인지가 궁금합니다. 공 울려서 제1회전 시작됐습니다. 그야말로 빅게임이군요. 오늘 경기.
오, 세게 들어가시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배를 엄청 허용하네.
이야.
아, 이번에 박종팔 선수 공격이 날카로웠는데요. 네,
저 배를 많이 좀 뒷손을 잘 못 써요. 방어해야 되니까 상대가.
4회전입니다.
오, 맞았어. 카운터.
아이고야, 야.
카운터 맞았어.
네, 나경민,
아유, 어떻게.
안 넘어지셨어.
네, 거리를 네.
나경민 선수 대단하다.
박종팔 선수.
아, 다운. 나경민 다운됐습니다. 나경민 다운. 자, 또 연타 공격. 네, 연타. 자, 박종팔 계속 공격.
냄새 맡았어. 냄새 맡았어 지금.
네, 연타 공격.
KO 냄새 났어.
왔어.
KO 냄새 났어.
나경민.
쇠가 뚫렸어.
와. 나경민 다운됐습니다.
4라운드 KO.
99일 만에 다시. 와.
아, 1대1이네.
1대1이야.
그럼 우리 국대다에서 두 분.
아, 우리 국대랑 현역하지 말고 이 두 분 다시 하자.
저걸 봐야겠네.
아니, 근데 저는 아까 뭐 세계 챔피언 경기도 되게 재밌었지만 이 경기가 너무 재밌는데요?
짱인데요?
진짜 라이벌 완전.
이게요. 저 나경민 선수가 좋은 선수예요.
흔히 말로 아마추어 160전인가 싸웠는데 한 번도 다운도 안 당해봤던 선수예요. 이게 맷집이 그렇게 좋던 선수지. 이게 어떻게 보면 시대를 잘못한 거고 또 나를 잘못 만난 거고. 아니 정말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첫 경기 지고 나서 또 워낙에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던 경기고 사실 최고인 박종팔이 또 이렇게 꺾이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사람들도 있고.
이만기 강호동처럼.
그렇지. 근데 그때 졌을 때 속이 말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나보다도 주위 사람들이 더 안타까워를 하더만.
어떤 말이 많이 들렸는데 그때?
질 시합이 아닌데 졌다.
아, 이건 어딨어?
아니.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또 무시를 했지.
처음에요. 아, 네.
체중 감량이 실패를 했다고 내가 첫 번째 시합 개차량에서. 지금 일반 사람들은 소변만 봐도 그만큼 빠질 수가 있는데 소변이 안 나오는 거야.
아이고.
수분을 많이 빼면 우리 몸에 이제 뭐 그냥 땀만 나는 게 아니고 이 뇌 안에 있는 수분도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시합 때 수분 감량하고 회복이 잘 안 되면 맞으면 그 뇌 안에도 수분이 없어서 KO 되면 잘
정신이 안 돌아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회복이 안 돼서 바로 KO 되는 끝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99일 만에 다시 챔피언 벨트를 찾아오셨어요.
일단은 내가 내 약속대로 체중에만 실패를 없다 하면 않고 또 체중 조절 잘한 거지 또.
아, 스스로 약간 증명하신 느낌이겠다.
자 이제 박종팔 챔피언 하면 떠오르는 또 한 분이 계십니다. 온 국민이 기억하는 권투 선수. 비운의 복서 김득구 선수죠.
예, 그 영화 보신 분들 많을 텐데 유오성 씨가 열연했던 챔피언이라는 영화 보시면은 그 실존 인물이고 그 스토리가 거의 그대로거든요.
맞아,
근데 거기에 잠깐 또 박종팔 선수의 역할도 있기도 있어요. 잠깐 나오시는. 어릴 때부터 굉장히 친하셨다고 들었는데.
촌년끼리 체육관에서 만났잖아요.
예, 동아체육관인가 거기서 같이.
이게 그 당시에는 전부 직장 다니면서 운동을 했어요.
운동만 한 게 아니고.
정말 그때 음식이 그 당시에 빵집 다니는 친구가 예를 들어서 또 팔고 남은 빵 갖고 오면 살살 녹아버릴 때고.
싸워요.
얼마나 맛있을까.
아, 맛있지. 운동하시고 드시는데.
또 통닭집에서 일하는 친구는 연인끼리 오면 많이 남기고 간다 그러더라고.
많이 안 먹죠. 남자친구랑 가면.
서로 폼잡이라고.
배불러.
그러면은 또 모았다가 가져와서 먹는다는 자체가 중요해. 참 그렇게 나눠 먹었던 친구들이었다 이 말이죠.
옛날 권투체육관 가면은 막 그 비린내 나고 그랬었는데.
요즘 젊은 친구들은 커피 나오면은 큰일 난 게 아니고 우리는 양념이어서 그게. 양념. 기본이고 기본.
커피가 양념이었어요.
커피 그런 거 먹어 그냥.
먹으면서
고춧가루도 아니고 무슨 양념이 어머.
그만큼 많이 난다는 거죠.
그 시절에 이렇게 함께했던 그 김득구 선수도 마찬가지로 역시 다 꿈이 권투로 이제 인생을 완전 역전하려고 했던 그런 분이었는데 82년에 미국 라스베이거스로 이제 원정 경기를 떠났을 때 많은 분들이 아시는 그 맨시니와의 경기에서 정말 불의의 경기가 됐죠.
네.
목숨을 또 잃게 돼서 너무 진짜 가슴 아프고 아직도 세계 복싱계에도 굉장히 큰 충격으로 남아있는 경기였어요.
이곳 라스베가스에서는 약 3천여 명의 우리 동포들이 살고 있습니다만은 태극기를 든 많은 우리 동포들이 김득구 선수의 필승을 기원하면서 오늘 이 경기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영스타운에서 1,500명이 비행기 타고 왔다고 그래요. 네.
붐붐 맨시니.
네, 붐붐 만시니. 네, 공 올려서
맨시니 선수 저때 되게 미남이고 스타 만들기를 하려던 시기였었죠.
김득구 좋았습니다. 나 김득구, 네,
시작부터 그냥 저렇게 치열하게 와.
1회전부터 양 선수가 천보의 양보가 없습니다. 순서를 바꾸는
와, 세다, 진짜 세다.
계속 들어가는 김득구 밀고 들어옵니다. 김득구 네, 다시 안면 잘 피했습니다.
이 악물고 하시네.
아, 지금
아, 체력이 빠졌다.
좀 체력을 많이 썼구나.
네, 로프 쪽에서 빠져나와야죠. 로프 쪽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격전이군요. 네, 11회전 끝났습니다.
아우, 또 왜 이렇게
네, 김득구 선수의 얼굴도 많이 부어올랐습니다.
엄청난 각오를 하고 가셨나 보다.
자, 14회전 게임은 종반전을 치닫고 있습니다. 자, 다가서고 있는 만시니. 자, 공격입니다. 자, 김득구도 김득구 카운터 받았습니다. 다운됐습니다. 김득구 다운됐습니다. 카운트하고 있습니다.
죽기 살기로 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합수 훈련을 하면서 그만큼 각오가 대단했었죠. 그러니까 이 성냥갑에다가 가방에다 운동 가방에다 막 담아가지고 갔을 거요. 챔피언이 못 되면은 정말 죽어서 온다는 그런 표현을 입버릇처럼 했기 때문에.
저거. 아니 근데 이게 사실 뭐 김득구 선수 경기가 뭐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충격이었겠지만 세계 권투계에서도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켰죠.
그러니까요. 세계 복싱계 전체가 이제 여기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아직도 40년이 지났는데도 트라우마로 남아 있어요. 전 세계 복싱계에 엄청난 충격을 안겨가지고 룰이 많이 개정됐어요. 세계 타이틀전 할 때는 12라운드로 이제 줄어들었고 예, TKO나 이런 거에도 굉장히 판정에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
라운드 줄이고.
그리고 올림픽 복싱 경기를 할 때는 헤드기어를 반드시 착용하는 걸로 룰이 바뀌었고요. 예.
메디컬 체크도 수시로 하고.
그렇죠. 메디컬 체크는 진짜 강화됐고.
엄청 큰 사건이었네요, 진짜.
네.
그렇군요.
그래도 한 말씀 해주세요. 또 친구가 다 지켜보고 계실 텐데.
글쎄, 우리가 어느 땐가는 이제 만나겠지만은 먼저 가서 좋은 데 가서 나는 기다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늦게나마 다 만나자고 한번. 그때까지 먼저 가서 너무 안타깝지만은 발이 안 떨어졌을 거야 아마.
아, 맞습니다.